헤어 쿠션을 콕콕 양 조절한 뒤 헤어라인의 아쉬운 부분을 채워볼게요. 먼저 속을 깊숙이 발라주고 끝은 밖으로 빼주세요. 이때 머리카락의 방향대로 발라주시면 더 자연스럽게 채울 수 있는데요. 보이시죠? 속을 깊숙이 넣어서 머리카락 방향대로 톡톡톡톡 발라주고요. 가르마 부분도 너무 문지르지 않고 시작점에서 연결해 바르는데요. 너무 가득 메우면 어색할 수 있으니까 주의하세요. 어우, 좋다. 좋아요. 스크류 브러쉬에 브로우 프리즈를 콕 발라준 뒤 양을 조절해 줄게요. 그 다음에 눈썹 앞머리부터 빗어서 세워주는데 꼭 바짝 올릴 필요는 없고요. 일자로 먼저 세워준 뒤 원하는 각도로 다시 빗어주면 돼요. 앞은 위로, 그리고 중간부터 뒤로 갈수록 살짝 눕히듯 발라주는 건데요. 여기에 추가로 잔머리도 빗어서 정리를 해줄 수 있고, 눈화장이 뭔가 답답해 보인다면 블랙 브라운 펜슬 라이너로 눈 앞머리를 터주는데요. 눈을 뜬 상태에서 이렇게 눈 앞머리 모양에 맞게 살살 발라주기만 하면 되는데요. 작은 터치로 눈이 훨씬 시원해 보이죠? 어우, 차이 너무 큰데? 팔자주름 너무 신경 쓰이죠? 팔자주름은 뽀송한 모공 파우더로 덜 보이게 해줄 수 있는데요. 팔자라인 주위에 번들거림을 잡아서 플랫하게 덮어주세요. 훨씬 덜 보이고 뽀송해서 끼임도 덜하답니다.
마지막은 기가사배가 설명합니다. Lip plumper를 스캔합니다. 이 제품은 주름 사이사이를 메워서 입술을 매끈하고 도톰하게 촉촉하게 해줍니다. 입술이 조금 더 볼륨감 있고
입체감 있게 사투리 같은데
도와주는 아이템이죠. 기가사배 입술 주름 숨기기 완료.
이렇게 해서 오늘 10초 만에 끝나는 뷰티 트릭을 보여드렸는데요. 이번 영상 유익하셨다면
유튜브 구독 구독 me, 인스타 follow follow me, 요즘 많이 안 해주는 것 같은데 따봉 따봉 me, 댓글 댓글 me도 해주세요. 안녕.